양지 바른 곳에 산행 중에 접골목 나무를 발견했습니다. 벌써 양재 쪽이라서 잎이 많이 자랐습니다. 아주 먹기 딱 좋을 정도 사이즈입니다. 산녀 중에서는 가장 먼저 나오는 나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나물은 아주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특히 변비가 심하신 여성분들은 이 나물을 많이 먹게 되면은 아주 변비에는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접골목 새순입니다. 살짝 데쳐 가지고 울가서 먹으면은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자, 지금 아주 먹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지 바른 곳에 산행 중에 접골목 나무를 발견했습니다. 벌써 양재 쪽이라서 잎이 많이 자랐습니다. 아주 먹기 딱 좋을 정도 사이즈입니다. 산녀 중에서는 가장 먼저 나오는 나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나물은 아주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특히 변비가 심하신 여성분들은 이 나물을 많이 먹게 되면은 아주 변비에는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접골목 새순입니다. 살짝 데쳐 가지고 울가서 먹으면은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자, 지금 아주 먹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